참맛나라 매콤하고 칼칼한 낙곱새.
새,
참맛나라 매콤하고 칼칼한 낙곱새 삼십 퍼센트 할인할 때 구입 정가 만 오천구백 원, 구입가 만 천백삼십 원.
새,
이 인분 조리시간 이십 분. 구입처 롯데마트. 낙곱새는 낙지, 곱창, 새우가 들어간 전골 요리입니다. 낙곱새 구성품, 돼지곱창, 당면, 칵테일새우, 쑥갓, 청양고추, 호박, 홍고추,
낙지, 배추, 대파, 양파, 소스,
냉장밀키트여서 그런지 쑥갓도 들어있고 야채들이 신선해 보여서 좋더군요. 조리 방법과 팁 등이 적혀있답니다. 이번 조리에서는 물이 들어가지 않는답니다. 냄비에 우선 소스를 다 따라 넣어줍니다. 그리고 끓지 않아도 칵테일새우, 돼지곱창, 당면을 넣어 약 사에서 오 분 센 불에서 타지 않도록 저어가며 끓여줍니다.
낙지,
밀키트 이 인분은 양이 작아 보이긴 하더군요. 하하.
더 추가해서 넣어 먹어도
될 정도의 국물량이었답니다. 끓기 시작하면 쑥갓을 제외한 야채들을 넣고 중불에서 십 분간 끓여줍니다. 며칠 전 먹고 남았던 소곱창도 넣어주었습니다. 정말 양이 적어 보이니 이럴 때 딱 추가하기 좋더군요. 그리고 쑥갓은 마지막 마무리로 넣고 한 번 더 끓이면 완성입니다. 처음 소스가 들어갔을 때는 떡볶이 향이 났는데요. 이렇게 끓이고 보니 떡볶이와는 다른 향이 나더군요. 우선 곱창구이보다 느끼하지 않아서 그런지 아이가 맛있다며 잘 먹더군요.
더 추가하지 않았다면
양이 부족했을 것 같긴 한데요. 집에서 간단히 안주로 드시고 싶을 때도 괜찮을 것 같은 낙곱새이더군요. 나름 새우도 있어 낚시질하며 먹는 재미가 있다고 한 큰아들.
낙지도 있고
국물은 매워서 먹지 못하고 건더기만 잘 건져 먹더군요. 걸쭉하면서 매콤해서 그리고 씹는 맛이 있는 낙곱새 안주로 좋았습니다.